본격적으로 복면무왕 아, 출발하기 전에 저 한 분들 예 선생님들 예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성남의 처녀보살입니다.
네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아, 수줍음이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러니까 예
지금 좀
네.
예.
떨려요, 사실.
어.
아,
아, 뭐가 그렇게 떨리세요?
카메라가.
카메라.
카메라가 너무 많죠?
<laughs> 카메라가 많아서.
어떤 카메라가 그렇게 떨리세요? 그래도 뭐 유일하게 아, 요 카메라가 조금 부담스럽다 뭐 이런 거 있지 않나요?
부담스러워요, 사실.
어, 어떤 거예요? 어떤 거예요?
<laughs> 저기 있는 보이는.
여기요.
네.
오, 그러시구나.
아, 맨 앞에 있는 거.
어, 본인만의 그 필링이 있으니까.
네.
그러면 우리 저 처녀보살님은 이쪽으로 이제 길을 가신 지가 한 얼마 되신 거예요?
저는 이제, 이제 팔 년 차예요. 네.
음.
음.
애둥이에요.
아, 아직도 팔 년 차도 애동이라고.
아하.
전 제가 볼 때 한 애기, 그러니까 경력이 많아도 항상 할아버지한테는 애기예요.
그래요. 처녀보살님 너무 오늘 저기 뭐 저 떨지 마시고, 예, 조금 있으면 예, 예, 안정을 찾을 겁니다.
네.
네네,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네.
경기도 성남이요.
네.
아,
어허. 성남 쪽은 요즘에 기운이 어떤 것 같아요?
거기가 세요. 남한산성이 있어서.
아, 그런 게 있구나. 터가 있구나.
네.
그렇구나.
근데 이제 우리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지만 터가 세다고 했을 때 거기를 피해 가야 됩니까? 아니면 거기서 눌러 앉아 사는 게 좋습니까?
맞아. 궁금해요.
간단한 팁인데.
어, 거기에 맞게 그 또 그 사람마다 또 틀리잖아요.
음.
그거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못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네네. 어.
그래서 이제 털을 눌러서 사는 경우도 있어요.
만약에 지상렬이가 남한산성 가서 살면은 거기 터랑 맞습니까? 안 맞?
맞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아, 그래요?
우와.
네.
염경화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안 맞을 것 같아요.
아, 왜요?
오.
염경화는 왜요?
거기보다 여기가 더 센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아, 가, 아, 그렇구나.
아.
아, 그래도 걔는 나보다 나은데?
아, 뭐. <laughs> 어떤 점에서?
아니, 뭐, 와이프도 있지.
아, 결혼하셨고.
어, 베이비도 있지.
어.
집도 있지. 홈쇼핑에서 잘 나가지. 농협에 코인도 많죠. 저보다 나은 거 아닙니까?
맞긴 한데 여기 지상렬 씨도 신의 기운이 있어요, 신줄이.
네. 네네. 아, 제가요.
네.
어쩐지.
아, 제가 그런 게 있습니까?
어우, 당연하죠.
신줄이 있습니까?
아, 진짜요?
아.
많이 쓰세요.
아, 그러니까 좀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는데.
사실 연예인이나 아니면 무속인이나
네. 예.
네.
흔히 얘기하는 기생들이나 거의 다 같은 팔자를 갖고 있거든요, 사실은.
네네. 아하.
근데 그 앞에 주목이 뭐냐, 요 차이를 약간씩 바뀌어지는 건데 사실 연예인으로 푸셨으니까 그게 좀 눌려지시는 거지 사실 일반인이었으면 저희 쪽하고 같은 거거든요.
네네. 어. 아하. 아, 그래요?
그럼?
어. 아니, 근데 뭐, 저도 예전에 그런 얘기 들었거든요.
아, 그, 들으셨어요?
너 이거 연예인 안 했으면 저보고 기생했다고.
아, 기생.
야, 이 용안 가지고 기생한다고 치면, 예, 욕 먹어요. 예.
아니, 뭐 아침에 방울도 흔들고 오시고.
아이,
<laughs>
그래요. 우리 저 선생님이랑 뭐 본격적으로 할 얘기가 되게 많은데, 예.
네. 아니, 좀 궁금한 게 그 첫 점사 봤던 거 다들 혹시 기억하세요?
어허. 어, 진짜. 예.
되게 좀 떨렸을 것 같기도 한데 어땠을지 궁금하거든요.
처녀보살님, 예. 첫 그 점사.
첫.
어떤 분이었어요? 예.
저는 이제 신내림 받고 바로 그냥 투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점사를 받죠.
음.
그리고 이제 소개로 이제 오셨는데 좀 남자처럼 이렇게 하고 오셨어요. 근데 제가 이제 꿈으로 선몽을 받았어요.
음.
우와.
근데 이제 가수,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게 가수 지망생이 울려나?
어.
그런 느낌을 받았죠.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딱 앉았는데 그분이 저도 인간이니까 너무 인간의 마음이 들어간 거예요. 할아버지가 이걸 알려줄까? 이게 제대로 내가 말을 할 수 있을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방을 부치려 딱 들었죠. 그래서 막, 막 미친 듯이 그냥 뭣도 모르고 그냥 막 흔들렸어요.
음.
그때 뭔가 몸에서 전율이 짜락 하고 뭐가 몸이 딱 떨리는 거야.
네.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줄줄줄 이제 얘기하니까 울고불고 이제 난리 났죠.
어.
근데 진짜로 가수 지망생이었어요. 어, 그리고 그분 소개로 이제 줄줄이 이제 손님이 들어오기 시작했죠.
어. 아, 그러면 저쪽 그 뭐 방송하시는 분들 쪽 그쪽 그 오선지 그쪽으로 쭉 이제 연줄이 터진 거예요.
네. 네. 네.
아, 와,
아, 예.
어.
오선지.
어. 아니 그러면 저기 뭐 지금 활동하고 있는 분이 뭐 저희끼리 뭐 시크릿인데.
네, 시크릿이에요.
예. 예.
네.
계시겠네요. 그렇죠?
있어요?
있어요.
오, 오, 그러시구나. 어. 오늘 저 복면무왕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출발을 해야 되는데 우리 저 선생님들 각오 한마디씩 예, 듣고 예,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이제 신령님들이 실려서 이제 얘기하신 대로 어, 그렇게 봐야죠. 뭐.
음.
네.
어.